안녕하세요, beaufallo입니다. 오늘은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 시험에 대해서 아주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 자격시험은 화장품법 제3조 4항에 따라 맞춤형 화장품의 혼합, 소분 업무에 종사하고자 하는 자를 양성하기 위해 실시하는 시험입니다. 2020년 2월 22일 토요일에 제1회 시험이 치러졌었는데요. 합격률은 33%였습니다. 응시 자격과 인원에는 제한이 없고 시험 장소도 원서 접수 시에 자동 선택도 가능했고 수험자 직접 선택도 가능했습니다. 시험 영역은 총 4가지로 첫 번째 화장품법의 이해, 두 번째 화장품 제조 및 품질 관리, 세 번째 유통 화장품 안전관리, 네 번째 맞춤형 화장품의 이해로 이루어졌습니다. 합격자 기준은 응시자는 필기시험을 통과해야 하며 전 과목 총점의 60%, 600점 이상을 득점하고 각 과목 만점에 40% 이상을 득점하면 합격합니다. 총 120분, 2시간 동안 시험을 보게 되네요. 접수비는 10만 원입니다. 1회 시험에선 필기만 있었지만 다음 2회부터는 필기와 실기가 함께 출제될 예정이라는 말도 있고 아직 정확히 공지가 나오지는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미리미리 필기 시험을 공부해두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시험을 준비해 보니까 다소 어려웠습니다. 이 시험을 응시하는 분들은 대부분 이미 이쪽 분야에서 많이 일을 하셨던 분들이거나 아니면 이쪽 분야에서 이미 전문가이신 분들이 많아요. 합격률이 33%잖아요. 그러니까 높지는 않은 편인데 책에서 나오는 아주 디테일한 부분, 아주 디테일한 부분을 다 암기를 하셔야 될 정도로 난이도가 조금 있는 상태에서 문제가 나오니까 특히나 1회 때는 솔직히 문제가 어떻게 나올지 몰라서 많이 당황한 분들도 계시는데 문제집에 나와 있는 그대로 아주 비슷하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시중에 있는 문제집을 구입하셔서 열심히 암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beaufallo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